여러분, 최근에 기억에 남는 인상 깊었던 꿈 있으신가요? 높은 곳에서 갑자기 떨어진다거나 잊고 살았던 친척이나 지인이 나타난다거나 혹은 본 적도 없는 이상한 동물이 나온 꿈을 꾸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꿈을 꾸고 나면 하루 종일 이게 무슨 의미일까 하고 궁금하셨을 수도 있는데요. 사주명리학에서는 꿈을 단순히 무의식이 아니라 여러분의 운세 흐름과 연결되어 있다고 봅니다. 보통 꿈을 해석할 때 우리는 두 가지 관점으로 나누게 됩니다. 하나는 정신분석학, 바로 심리학 관점에서의 꿈입니다. 프로이트나 융 같은 학자들은 꿈을 무의식이 표출되는 현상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꿈은 꿈속에서 내가 억압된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라고 이해했습니다. 그런데 사주명리학적 관점에서 꿈을 해석하면 조금 다릅니다. 사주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태어난 시간으로부터 그 순간의 자연 에너지를 분석해서 개인의 타고난 기질과 시간에 따른 기운의 변화를 보는 학문이죠. 그럼 꿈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바로 우리가 꿈을 꿀 때 그때 나의 내면의 기운과 외부의 운 흐름이 잠재의식 상태에서 만나 꿈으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꿈은 내 안의 에너지 상태와 외부 환경의 기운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생기는 일종의 기운 현상입니다. 여러분이 최근에 꾼 꿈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꿈에서는 다양한 상징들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 불이 나왔다면 사주에서는 화가 어떤 기운인가를 먼저 생각합니다. 불은 열정, 에너지, 변화, 추진력을 의미하죠. 최근 여러분의 사주에 화기운이 강하게 들어왔다면 이 꿈은 여러분의 내면에서 뭔가 강하게 변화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만약 꿈에서 자꾸 물이 나오거나 홍수, 바다가 등장했다면 이건 감정과 정서 혹은 사람 간의 관계를 상징합니다. 즉 꿈의 소재는 단순히 무의식적인 상징뿐 아니라 사주상으로 어떤 오행의 기운이 지금 여러분에게 강하게 작용하고 있는지를 알려주는 단서일 수 있는 겁니다. 사주에서 여러분이 가장 잘 쓰고 가장 필요한 기운을 희용신이라고 합니다. 근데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자주 꾸는 꿈을 분석하다 보면 그 사람이 희용신으로 갖고 있는 기운이 꿈속에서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목기운이 희용신이었던 이분이 스트레스가 많고 힘들었던 시기마다 항상 꾸는 꿈이 있었습니다. 바로 숲속을 걷는 꿈이었습니다. 저는 이 꿈이 단순한 무의식이 아니라 내면에서 지금 필요한 목의 기운을 잠재의식적으로 불러들이고 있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어떤 특정 꿈을 자주 반복해 꾼다면 그 꿈에 나타난 소재가 여러분의 희용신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자꾸 악몽을 꾼다면 어떨까요? 여러분 사주에 과도한 기운이 들어와 그것을 해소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융 심리학에서는 꿈을 통해 내 안의 그림자, 즉 무의식의 세계를 만나서 해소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사주명리학에서도 꿈은 내면에 억눌린 기운을 풀어내고 조율하는 과정으로 봅니다. 결국 두 학문 모두 꿈을 내면과 외부의 균형을 맞추는 과정으로 본다는 점에서 굉장히 닮아 있습니다. 즉, 여러분이 꾸는 꿈은 단순히 우연히 나타나는 장면이 아니라 지금 여러분의 삶이 밸런스를 맞추려고 하는 잠재의식과 기운의 결과물인 것이라는 겁니다. 예를 하나 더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분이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계속해서 물에 빠지거나 가라앉는 꿈을 꿨었습니다. 사주로 보니 이분은 수기운이 너무 많아서 정서적 압박이나 우울감이 강했던 시기였던 거죠. 실제 이분은 시험 스트레스가 너무 강했고 마음속의 불안이 꿈에서 물로 표현된 겁니다. 그런데 시험이 끝나고 이분 사주에 화 기운이 들어오는 시점이 되자 꿈의 내용도 바뀌었습니다. 꿈에서 더 이상 물에 빠지지 않고 햇볕이 쨍쨍한 산을 오르는 꿈을 꾸게 됩니다. 이건 기운이 바뀌면서 내면의 상태가 변했고 꿈이 그 변화를 자연스럽게 표현한 사례입니다. 여러분, 꿈은 단순한 무의식의 산물이 아닙니다. 또한 꿈을 꾸고 나서 단순히 길몽인가 흉몽인가에 집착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 대신 그 꿈을 통해 지금 내 기운의 흐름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관찰하세요. 꿈은 우리 내면 깊숙한 곳에서 올라오는 신호이며 지금 우리 삶에 영향을 주는 사주 명리학적 기운의 흐름과 맞물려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즉, 꿈은 지금 내 마음과 몸 그리고 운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사주명리학은 절대적인 예언이 아닙니다. 삶의 모든 답을 알려주는 정답지도 아닙니다. 하지만 그 안에 담긴 지혜를 잘 활용하면 내가 겪는 불안과 혼란을 조금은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감정과 상황에 휘둘리지 않는 내면의 중심을 세우는 데 도움을 줍니다. 꿈은 그 중심을 잡아가는 과정에서 우리에게 보내는 내면의 메시지이자 운의 흐름을 이해하고 대처하는 데 소중한 단서입니다. 꿈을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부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때론 복잡하고 이상하게 느껴져도 그 속에 내 삶을 한 단계 성장시키는 열쇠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이 꾼 꿈을 여러분 인생의 신호등처럼 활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